예, 구월 삼일 화요일 가장 빠른 마감 방송의 오프로입니다. 어, 오늘도 지수가 좀 실실 밀렸어요. 아침에 제가 바이오, 예, 좀 매수도 하고 좀 상당히 괜찮게 뽑아 올렸는데 구월 양봉을 여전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구월 양봉을 기대하고 있는데 아직 외국인 수급이 기준을 안 잡아주다 보니까, 어, 우리나라는 아직도 좀 약한 모습을 오늘 보이고 있어요. 자, 구월이 의외로 좋을 수 있다. 자, 구월에 관심 좀 주세요. 예, 팔, 칠월달, 팔월달 안 좋았으니까 <laughs> 구월에 관심 좀 주세요를 계속 지금 며칠째, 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금주에 미국이 경기와 고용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가 나올 겁니다. 예, 지금 나스닥이든 외국인이든 흐름 자체를 그렇게 가져가야 되고, 에이아이 반도체가 여전히 등락을 하면서 구월 양봉을 기대하는데, 뭐 미국의 정치나 이런 흐름상 어벤져스 모드도 말씀드리고 있죠. 예, 금주 일정을 한번 체크해 볼 거고요. 여전히 오늘 외국인들 기준이 아직 안 잡히다 보니까 제가 수급의 변화를 기다리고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도 또 살살 팔아요. 예, 막판에 또 밀리면서 또 힘없는 모습 보여주는데, 여전히 제가 보던 빅바이오 이쪽이 가장 좋고 돈이 몰리는 거 보이기 때문에 예, 구월에 큰 기대를 하고 있는 섹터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에이아이 반도체는 미국과 외국인 수급 봐야 되다 보니까 오늘도 횡보 내지는 좀 밀리면 마찬가지, 어, 밀리고 있고요. 외국인 수급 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빅바이오, 예, 구월 슈팅, 그 다음에 대중의 포모, 그 상당히 공격적인 얘기를 제가 계속 드리고 있잖아요. 시장에서 그런 시그널을 보면서 오늘도 종목을 좀 집중적으로, 특히 우리가 매매한 것도 있습니다. 예, 신규로 매수한 방법도 설명 좀 드릴 테니까 오늘 기술적으로 제가 지수나 종목 양봉 얘기를 중간에 좀 드릴 거예요. 이런 얘기 들어놓으시면 기술적으로 도움 되실 거니까 오늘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실전투자 쩨리 채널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자, 구월이니까 잘 되길 바라면서 <laughs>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은 지수를 보시면 오히려 에스앤피나 다우, 예, 다우 중에도 제가 뭐 헬스케어나 뭐 금융주 말씀드리면서 올라가는 섹터들이 보여요. 하지만, 어, 나스닥이 조금 약한데 여기에서 어떤 등락이나 뭐 어벤져스 모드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고용지표나 경기지표가 또 나와요. 예, 그런 것들이 분명히 칠, 팔월 달쯤 확 꺾인 게 아니라 연착륙 가는 흐름을 확인하는 과정 관리입니다. 어제는 독립절 휴장이었어요. 자, 그래서 지금 구월 달에 양봉을 기대하면서 등락을 해도, 어, 상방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구월 초에 지금 봐야 될, 어, 고용지표들 일정을 말씀드릴 거고, 한번 언급드렸던 가장 큰 구월 이슈들, 구월 구일 날 애플 신제품, 그 다음 구월 십일 날, 어, 총선, 아, 총선이 아니라 대선, 어, 티비 토론, 구월 십팔일 날 에프오엠씨의 이십오 비피 인하까지 보면서 구월 달 같이 지나가 보시죠.
시장 여전히 그런 게 있어요. 야, 구월 달이 너무 안 좋았어. 예, 구월 달은 매년 안 좋았고 사 년엔 특히 구월 달에 안 좋았어. 근데 저는 또 개인적으로 반대로 말씀드렸죠. 이번 통계는 잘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또 구월 십팔일 날 첫 금리 인하를 저는 증시 호재로 보면서 양봉을 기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미국 경기와 고용지표 발표도 보겠지만 여전히 두 달간의 예, 대선 전 증시 상방을 만드는 어벤져스 모드까지 보고 있습니다. 자, 화요일 날 아이에스엠 제조업지수, 그 다음 수요일 날엔 고용 졸트 보고서, 에이디피 민간 고용, 아이에스엠 서비스 고용 보고서, 이거 중요하죠. 그 다음 금요일 날 연준 위원들 연설이 있고 십팔 일 날 에프오엠씨 있잖아요. 예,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는 연준 위원들이 멘트를 못 내요. 예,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날 그때가 마지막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번 주 일정 이렇게 지표들 챙겨볼게요. 주말에도 설명을 꾸준히 드렸지만 엔비디아 실적 이후에 음, 구월 달에 좀 변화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확장과 성장하는 쉴드, 그런 뉴스를 찾아보고 있고요. 여전히 주도주 엔비디아 기준으로 다른 것들, 애플까지 말씀드리면서 추세를 한, 음, 쫓아가 볼게요. 엔비디아는 지금 나오는 흐름 보시면 계속 이제 블랙웰, 예, 십일월부터 뭐 수십조, 수조 정도 찍힌다는 블랙웰로 관심 이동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전성비가 좋아요. 예, 그 다음에 지금 발열 때문에 어차피, 아, 블랙웰 가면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수냉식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효율을 위해서 디자인 변경하는 과정부터 계속 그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비투비의 엔비디아 대장, 그 다음에 지금 에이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비투씨나 on-device, 그 다음에 여러 가지에서 지금, 어, 에이아이 확장을, 예, 시그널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나라에서는 에이치비엠이 가장 컸던 반도체 효자였잖아요. 하이닉스가 지금 대장인데 이제 모바일로 간다. 이제 on-device 가면 그게 모바일이에요. 그쪽으로 갔을 때 에이치비엠 쓸 수 있다는 얘기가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종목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테슬라와 애플이 좀 중요합니다. 예, 테슬라는 조금 관종 내지는 등락이 있겠지만 대중들을 또 자극할 수 있는 흐름이다 보니까 이차전지나 이제 시월 십일 날 나오는 로보택시까지 보면서 같이 좀 챙겨볼게요. 오늘 또 대만에서는 세미콘, 반도체 타이완이 어, 개최되고 있습니다. 일단 미국이 좀 기준이 잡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나스닥이나 우리나라 외국인 수급은 미국 기준으로 좀 따라갈 거라 보고 있습니다. 오늘 바이오 얘기를 좀 더 드릴 거예요. 예, 바이오에서 제가 조금 드릴 부분이 중요하니까, 어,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되고, 자, 미국이 같이 봐야 되는 부분에서 여전히 엔케이디가 좀 꺾인다 말씀드렸잖아요. 오늘도 살짝 올라오긴 하는데 큰 추세상 지금 오늘 특별한 악재가 없는 상태에서 백사십육 엔 정도 살짝 약세니까 좋은 면입니다. 물론 달러가 지금 좀 그러다 보니 같이 봐야 되는 부분이고, 대만도 지금 오늘 보시면 아시아가 뭐 다 비슷해요. 오늘 특별한 게 없다 보니까 중국이 좀 더 떨어졌고 나머지들은 조금 오후돼서 우리나라 비슷하게 좀 밀리면서 끝나는 그런 상태입니다. 어, 약보합 됐죠. 이렇게 되면 약보합, 얘들도 약보합. 우리나라는 조금 더 밀렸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이 금요일날 상승을 했다. 뭐 기술적 반등이다. 하지 위안화 다시 강세되다가 제자리에 왔어요. 네, 그리고 지금 독일 같은데 유럽도 가끔 보고 있는데, 자, 독일은 자동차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제조업의 강국인데, 어, 대표적인 폭스바겐도 팔십칠 년 역사상 처음으로 예, 공장 두 개를 폐쇄했습니다. 얘들도 경기를 보다 보니까 비용도 절감해야 되고 좀 부채를 낮춰야 되는 deleveraging을 하고 있는, 예, 그런 또 유럽 경기죠. 옆에 띄워놓은 건 유한양행 주가인데 차트 먼저 볼게요. 우리 지수 오늘 몽입니다. 예, 어쨌든 구월달 돼서 조금씩 변화를 봐야 되는데 오늘도 외국인들이 아침에 조금 덜 팔다가 오후 더 팔면서 장을 좀 밀리게 하는 그런 투심과, 어, 수급 만들고 있어요. 하지만 등락되는 그런 과정이 있고, 오늘은 사실 바이오 몇 개 좀 팍팍 끓이다가 나머지 뭐 조선 이런 거 살짝 끓어 나머지는 거의 다 빠지는, 예, 그런 하루였다 보시면 됩니다. 자, 구월에 여전히 그래도 긍정적으로 기대하면서, 예, 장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올해 들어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천이십사 년부터 수급이 취약하다, 스와감이 많이 빠져나갔다, 외국인들이 손발 잘려서 더 변동을 준다. 그래서 우리는 더 빅수급주로 선택 집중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드렸고, 뭐 금투세도 지금 물론 있죠. 아직까지 좀 고만고만하니까. 뭐 그런 현실을 인정하면서 시장을 좀 봐야 되는 부분이고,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대응적으로 어쨌든 계속 대장 포트로 더 줄이고 더 좁히고 단타를 잘 안 합니다. 예, 가끔 들어서 지금 오늘, 어, 지난주하고 이번 주에 제가 바이오, 예, 돈이 좀 몰리는 바이오 쪽으로 단기 매매를 조금 드리고 있습니다. 그건 좀 참고로 봐주시고, 자, 오늘도 제가 구월에 기대하지만 외국인 수급 변화가 와야 돼요. 어, 어쨌든 나스닥이나 뭐 에이아이 좀 말씀드리지만 외국인 수급이 없으면 우리나라는 사례들이 없어요. 예, <laughs> 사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 외국인 수급이 칠월, 팔월 달 많이 팔아놨잖아요. 거의 삼전 하이닉스가 집중적으로 오 조 이상 팔아놨기 때문에 삼전 하이닉스를 보면서 오늘 하이닉스가 살더라고요. 사다가 오이 조금 바뀌긴 했는데 그거를 지금 미국과 함께, 예, 조금 변화되는지, 예, 기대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아이 반도체는 조금 약하다, 밀린다 하더라도 이 기준 때문에 그냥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지금 추매는 못합니다. 어쨌든 봐야 되는 등락기다 보니까 추매 안 하고 수급 기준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미국 경기 어벤져스 말씀 다 드리고 있고, 여전히 제가 수출이다 이런 지표는 다 보는데 수출이든 성장이든 어닝이든 다 괜찮아요. 예, 반도체는 좋고 오히려 반도체 사이클이 앞으로 얼마나 더 간다 덜 간다는 여러 가지 의견도 다 찾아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볼 때 지금 홀딩하면서 좀 관망해야 되는 그런 시기라 보죠. 자, 외인 수급이 지표예요. 예, 딴 거 지금 기대할 거 없습니다. 딴 거는 들어올 게 없어요. 예, 외인 지표가 바뀌어야 되는 그런 흐름이고요. 오늘 하이닉스에서 에이치비엠 대장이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추론되면 앞으로 계속 쓸 거야. 에이치비엠 쓰리가 아니라 포까지 계속 이런 것들 내년까지 성장을 키우기 위한, 예, 그런 또 내용들이 나왔었습니다. 앞으로 또 모바일 에이치비엠 나온다 했잖아요. 내년 아니고 이천이십육 년 얘기를 하던데 그때에서도 하이닉스가 대장이 될 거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조금 기대를 갖고 있는 빅바이오, 예, 아침에 제가 우리 갖고 있는 것도 대장이 신고가 났어요. 가다 조금 밀려서 약한 모습 보이지만 추세가 좋은 거예요. 이런 장세도 이런 수급이나 흐름은 상당히 좋은 거고, 자, 계속 제가 얘기 드렸던 부분 성장이 되고 빅수급들이 어닝까지 볼 수 있다. 자, 그리고 코스닥 일이 있죠. 예, 뭐 나, 누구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대장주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알테오젠도 신고가 냈습니다. 예, 추세 좋으니까 잘 홀딩하시면 돼요. 자, 파트 투에 가면 제가 투자 전략과 목표가, 우리 구체적인 매매도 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에 매매했던 빅수급 종목이 있어요. 바이오에. 예, 그 종목도 오늘 신고가 내면서 수급 분석하면서 제가 오늘 재매수를 새로 했습니다. 예, 그런 이유를 또 기술적 내용까지 말씀드리면서 뒤에 말씀드릴게요. 여전히 빅바이오는 비중 확대를 하려는, 예, 그런 계획을 있죠. 자, 그리고 근래 들어서 이차전지 얘기 많을 겁니다. 제가 계속 이차전지를 저는 개미 트랩이다 사지 말라 말씀드리지만 어쨌든 바닥까지 확확 떨어졌다가 근래 들어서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른 것도 있어요. 뭐 그런 거 단타 쳐도 되지만 우리가 단타 치는 게 아니라 투자되는 측면, 빅수급 국면에 여전히 투자 대상 아니란 얘기 드렸습니다. 그나마 코스피가 조금 나아서 포스코 계열사 몇 개 보이는 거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은 가끔 이렇게 뭐 돌아서 단타 치는 분 계시겠지만 여전히 value가 너무 비싸요. 아니면 적자든지. 자, 그래서 포스코 관련주들이 개인적인 종목으로 단타를 치는 분 계시겠지만 쉽지 않고, 이런 흐름이 외국인들이 계속 팔았습니다. 장기 하분 계속 팔던 장기로 계속 쇼쇼쇼 때리던 것들을 일부러 띄엄띄엄, 그쵸? 내년까지 보면서 띄엄띄엄 들어오는 숏 커버링의 일부라 보시면 되고, 기준 리튬 가격이에요. 예, 제가 다 보고 있지만 중국 기준으로 봐도 중국이 계속 애국 소비다. 중국 치킨 게임 때문에 중국 내에서도 쉽지 않지 않습니까? 딴 메이커가 들어갔을 때 지금 폭스바겐도 안 되는 그런 상태라서 이 캐정 기간이 계속 이어, 이어주고 있다. 이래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전히 저는 관종 볼, 볼 거예요. 하지만 이제 매수를 안 드리는 이유는 지금까지는 주도주 안 바뀔 거고 바닥에서 장난칠 거지만 내년쯤 되면 다시 볼 수도 있어요. 예, 지금 늦은 게 아니고 충분히 그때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때 보면서 느긋하게 이차전지는 쉽게 안 하시는 게 좋다고 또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단기 이슈로 테슬라의 시월 십일 뭐 테슬라 로보데이라든지 팔월 달에 테슬라가 중국에 좀 더 팔았다든지 이런 거 다 보고 있으니까 그런 이슈 다 챙겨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단타 치고 막 이렇게 짜잘짜잘한데 신규주에 대해서 지난주부터 갑자기 팍팍 들어간 게 보였잖아요. 하지만 시총 일, 이천 이하는 여전히 개인들이 안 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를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나라에서 나왔던 씨피아이 물가가 이제는 많이 잡혔죠. 삼 퍼센트대부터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 이제 팔월 물가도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자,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훨씬 더 빨리 잡혔죠. 그 나쁘게 얘기하면 경기가 안 좋은 거예요. 예, 우리나라 내수는 지금 되게 요원하다 말씀드리고 있고, 하지만 그 좁은 간대에서 뭐 서울의 부동산 쪽으로 막 치고 올라가는데 그 얘기 좀 드릴 텐데, 사실 한은이 이번에도 발표 보시면 부동산 얘기를 직접적으로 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지금 단기적으로 돈들이 몰려서 딴 데도 아닌 서울 부동산만, 딴 데는 다 안 좋은데 서울 부동산만 간다는 거는 한은도 서울 부동산을 신경 쓰는 거고요. 또 단기로 짧게 또 막 거품이 생기니까 현 정부에서도 차별적 디에스알을 막 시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원래 늦춰서 부양을 또 하는 것처럼 하다가 올라가니까 또 누르는 거예요. 그런 흐름이 계속 될 거고, 이걸 제가 전체로 봤을 때 한은도 그랬지만 자산 배분 효과 측면에서 그렇게 바람직한 현상은 아닙니다. 그 제가 보는 측면은 그래요. 가끔씩 제가 부동산 얘기를 우리 아는 지인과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요것도 사실은 제가 주식 보는 측면에서 우리나라 국면의 수급의 전체로 봐야 되는 흐름이라서 그렇습니다. 그 저는 계속 말씀드렸던 서울 부동산으로 지금 단기로 포모 들어가고 주담대가 이빠이 늘고 몇 개월 동안 갑자기 부채가 막 늘어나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작년 구월 달에 주식, 주식에 이차전지 막 치고 올라가면서 단기 포모 될 때 있죠. 근데 그때 사실 들어가야 됩니까? 원래는 팔아야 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서울 부동산으로 팍팍 치고 들어가서 돈이 갑자기 몰리고 막 부담대가 막 늘고 하면 단기 피크예요. 예, 단기 피크인데 문제는 뭐냐? 치고 나오질 못해, 부동산은. 주식은 올라가면 치고 분할 매도든 팔면 되잖아요. 엑시트하면 되잖아요. 남들 들어올 때 팔면 되는데 이 포모가 피크로 보고 팔면 되는데 부동산은 그게 안 된다고요. 자, 그런 면에서 한은에서 얘기했던 자산 배분 측면에서 부동산이 이렇게 몰려가는 게 좀 안 좋은 면으로 좀 보시는 게 있고, 여전히 단기 매매 유동성은 부동산이 안 됩니다. 이 사실 엄청 큰 이 빅머니들이 주식과 다른 이게 좀 demerit이에요. 불편한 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봐주시고, 이걸 이제 어떻게 보냐 하면 자본시장 내에서 지금 바이오로 돈이 살짝 들어오고 있잖아요. 원래 작년부터 올해도 그랬지만 부동산보다는 증시를 키우기 위해서 글로벌에서 많이 노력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나라 value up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물론 이것저것 봐야 되겠지만 정부도 시장 흐름상 봤을 때 증시가 올라오는 게 차라리 나아요. 예, 물론 금대에서도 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제가 오는 사, 사 년 만에 오는 국장 바이오에 대한 섹터 흐름, 빅수급, 빅추세를 계속 얘기 드렸던 부분이 전체로 봐서도 자산 배분 측면에서 봐서도 그런 흐름이 어, 지금 바이오 흐름이 제일 좋은 쪽으로 한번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돼서 단기로 출렁거리겠지만 이천이십이 년 말이든 작년 말이든 올해 제가 말하고 있는 거는 내년까지 볼 수 있는 바이오로 보시면 됩니다. 이 빅피처를 그려드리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단기로도 치지만 큰 흐름상 바이오를 좀 더 좋게 봐주고 구월에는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전히 진짜 국장이 오늘도 그렇지만 정말 답답하잖아요. 소, 소, 열불 터지거든요. 근데 구월 달에 조금이라도 변화가 오고 미국이든 우리나라 전체 시장이 자본시장이든 그런 흐름을 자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꽃은 펴요. 좁게 핍니다. 좁게 피기 때문에 국장에서도 잡아보시자고요.
자, 그래서 구월 대응을 하면서 저는 양봉을 바라고 있습니다. 기대를 하고 있는데 여전히 약한 투심과 수급 봐야 되는 부분이고, 외국인 수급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변화가 오면은 또 한번 확 칠 수도 있어요. 예, 그럼 기대하면서 잘 가져가시고요. 하지만, 어, 구월, 시월 넘어가면서 여전히 코스닥은 약합니다. 예, 약하기 때문에 전체를 보면서 종목을 쫓겨봐야 돼요. 개인 예탁금이나 신용잔고나 환율은 아직 뭐 매크로 큰 변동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전히 변동성이 크고 미국 연착륙 흐름 때문에 현금 비중 이십 퍼센트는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죠. 자, 오늘 이렇게 마치고 바이오 흐름 좀 얘기 드렸지만 구체적으로 자, 기술적으로든 타이밍에 대한 얘기를 멤버십 가입 고객분과 함께 파트 투에서 말씀 또 드릴게요.